네, 저희는 목 스트레칭부터 들어가 보실 건데 등받이 의자에 엉덩이 쑥 들어가 앉아주신 상태로 내 엉덩이 뼈, 좌골에 무게를 싣고 그 위로 하나하나 정수리 천장까지 올라온 상태예요. 자, 애기 배가 주스가 많이 차면 찰수록 내 허리도 이 애기 배 따라서 앞쪽으로 많이 밀릴 가능성이 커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신 분들은 내 뒤쪽에다가 애기 배를 감싸주는 느낌으로 챙겨서 이 엉덩이 부분에다가 무게를 조금 더 실어놓고, 그렇다고 윗등이 이렇게 쪼그라들지 않도록 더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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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너지를 띄어서 거기에서 바른 자세로 시작합니다. 자, 먼저 오른손바닥으로 내 쇄골 밑을 꽉 짚어보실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정수리를 오른쪽 옆으로 멀리 한번 보내주셔서 정수리부터 오른손, 즉 쇄골까지 서로 더 멀어진다고 생각. 다시 마시고 한번 천천히 돌아왔다가 항상 스트레칭은 지그시가 필요해요. 다시 정수리 손 서로 멀어져서 여기가 고무줄처럼 쫙 늘어난다고 생각해 보실게요. 자, 이 상태에서 더 가능하신 분들은 오른쪽 대각선 귀 방향으로 내 턱끝을 그대로 들어 올려서 정수리를 멀리 보내보실 거예요. 자, 너무 과도하게 고개가 뚝 떨어지는 느낌보다는 정수리를 계속 뒤로 멀리 보낸다고 생각해 주시면서 왼쪽 목 앞쪽 주름을 쫙 피는 느낌이 아마 드실 거예요. 거기에서 오 초 천천히 머물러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앤 그대로 고개 정면. 반대쪽 가실게요. 왼손 오른쪽 쇄골 밑. 자, 되도록 한쪽으로 몸통이 기울지 않고요. 몸통은 딱 고정된 상태에서 정수리 왼쪽 옆으로 멀리 밴딩이에요.
다시 마시고 돌아왔다가요. 이 손 따라오지 않게 가슴 쪽으로 싹 힘을 주신 상태로 정수리 왼쪽으로 멀리 가고, 여기에서 더 가능하신 분들은 턱끝을 들어 올려서 정수리를 멀리 대각선. 자, 이때도 손바닥에 힘은 계속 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 목 부분을 천천히 스트레칭 시켜주시면 됩니다. 혹시라도 여기에 뒤쪽 목의 통증이 느껴지시는 분들은 전 단계로 돌아오실게요. 유지 셋, 둘, 하나, 앤 그대로 정면 돌아오세요. 자, 그 다음은 내 몸통 트렁크를 스트레칭 시켜주는 동작이에요. 바른 자세로 앉아주셨으면 양손 가슴 앞에 깍지 껴서 준비. 자, 옆모습으로 보여드릴게요. 마시는 숨에 여기에는 앞과 뒤에 벽 있다고 생각하시고 내 손등을 앞쪽으로 천천히 밀어냄과 동시에 턱끝을 쇄골 쪽으로 살짝 당겨서 내 날개뼈, 날개뼈가 서로 더 멀어진다고 생각. 그래서 이 손과 내 뒷등이 계속 멀어지는 느낌으로 스트레칭이에요. 자, 이때 등이 이렇게 골반이 뒤로 밀려지지 않도록 윗등에만 자극을 조금 더 느껴주시면서, 자, 다시 돌아왔으면 이제는 그 두 팔을 머리 위로 한번 들어 올리고 이 상태에서 손등을 천장 위로 갈 데 없어서 가슴을 약간 더 위로 뽑아내는 느낌으로, 자, 뒷등은 약간 조이지만 그렇다고 과하게 허리가 앞으로 밀리지 않도록 애기 배는 계속 챙겨주실 거예요. 자, 그래서 가슴 두 팔 함께 열어서 멀리 바라보셨다가 다시 돌아오셔서, 자, 두 번 더 갑니다. 손등 앞쪽으로 밀어내서 턱끝 쇄골 쪽, 자, 윗등과 손등이 서로 더 멀어지는 가운데 아래 애기 배와 내 골반의 상태는 절대로 움직이지 않게 늘려내 보세요. 자, 이제는 내 두 팔 코끝 머리 위로 끌어올려서 그대로 자연스럽게 아래는 절대로 움직이지 않고요. 내 두 손등이 위로 갈 데 없으니까 뒤로 젖혀지고 내 가슴도 위로 올라가다 못해 뒤로 위로 올려주는 느낌으로 굽은 등을 쫙 펴주셨다가 앵 그대로 정면 돌아옵니다. 자, 그 다음은 골반의 움직임 동작 한번 들어가 보실 건데, 자, 두 다리 만약에 아기 배가 많이 나와 있으신 임산부 회원님들은 두 다리를 조금 더 널찍하게 벌려서 들어가 주셔도 돼요. 자, 아까처럼 바른, 어, 자세로 엉덩이 의자에 들어가 주셨을 때 지금은 뒤로 골반을 기울여주는 공간이 있어 주셔야 하기 때문에 약간 더 엉덩이 앞쪽 지점에 나와 있는 상태에서 시작해 보실 거예요.
자, 두 팔은 내 골반 옆으로 그냥 차렷, 그래서 의자 양쪽을 손바닥으로 꽉 고정을 시켜 보실 거예요. 자, 이때 코끝이 위로 들리거나 아래로 떨어지지 않도록 정확하게 코끝은 앞쪽 정면을 바라보고 있는 상태. 그래서 옆에서 바라봤을 때에는 옆쪽 고정된 손이 내 귀 라인과 일직선상으로 자연스럽게 떨어질 수 있도록 힘을 주신 상태에서 시작합니다. 자, 옆모습으로 보여드릴게요. 마시는 숨에 내 정수리 위에 책 하나 놓여져 있다고 생각하셔서 이 책을 그대로 올려놓고, 이 책이 떨어지지 않으려면 내 고개가 앞쪽으로 쏟아지지도 뒤로 무게중심이 떨어지지도 않으셔야겠죠. 자, 그 상태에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정수리 위에 잘 올려주시고 마시는 숨에 골반을 앞쪽으로 천천히 기울여 주셔서 약간 뒤로 엉덩이를 뺀다고 생각해 주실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 아기 배가 약간 더 앞쪽으로 밀려지겠고, 다시 정면 바른 자세로 올라오고, 이제는 양손 고정된 상태에서 골반을 그대로 뒤로 기울여서 내 꼬리뼈를 약간 동그랗게 말아가져온다고 생각. 그때 책이 쏟아지지 않도록 윗등과 머리는 약간 적절하게 뒤로 따라가 주실 거고, 다시 제자리 중심까지 돌아오셨다가, 자, 갑니다. 마시는 숨에 골반을 앞쪽으로 기울여서 약간 오리 엉덩이 만든다고 생각. 혹시 허리가 많이 아프신 분들은 이 동작은 제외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자, 중심까지 다시 들어오고 이제는 이 골반을요 뒤로 기울여서 많이 안 가셔도 괜찮아요. 자, 이때는 되도록이면 괄약근도 꽉 조여주시고 아까 좌골 실은 엉덩이 뼈 좌골을 가운데로 꽉 모아 가져온다고 생각하시면 이렇게 엉덩이 쿠션이 훅 하고 생기실 수 있거든요. 그 힘을 그대로 가져가셔서 골반을 뒤로 기울여 주셨다가 다시 제자리. 자, 그럼 앞쪽으로 기울여지는 건 제외하고 뒤쪽으로만 한번 가볼게요. 자, 떨어지지 않게 바르게 잡고 마시고 양손 고정, 내쉬는 숨에 내 골반을 뒤로 천천히 기울이는 동안에 괄약근도 조이고, 자, 엉덩이 좌골도 꽉 모아가지고 오신 상태를 유지해주세요. 다시 마시는 숨 중심 위로 더 세워 올라가고 내쉬면서 골반만 뒤로 기울이고 책이 쏟아지지 않도록 윗등과 머리는 살짝 뒤로 따라가시는 거 보이시죠? 다시 마시고 제자리. 한 번 더. 인. 후 뒤로 기울일 때 이제는 아기 배를 약간 더 뒤로 같이 품어본다고 생각해 보실게요.
자, 이제 그 상태에서 아무데도 움직이지 않게 힘만 풀리지 않게 버텨주시면서 팔의 움직임을 들어가 주실 수 있어요. 아까 양손이 양쪽으로 고정된 상태였어요. 자, 이 상태에서 앞모습 보여드리면 두 팔만 앞으로 나란히 애기 배와 더 멀어지실 수 있게 이마 선상까지 올라왔다가 다시 마시고 제자리 의자 옆을 터치. 내쉬는 숨 후. 자, 계속 꼬리뼈는 말아가져온 상태, 골반을 뒤로 기울여준 상태를 유지해 주실 거예요. 다시 제자리. 자, 두 팔 위로 올라가실 때에는 내 윗등과 블럭, 책이 뒤로 넘어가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뒤로 넘어가지 않도록 애기 배와 그리고 골반 뒤로 기울여 놓은 엉덩이 힘들이 최대한 풀리지 않도록 진행해 줍니다. 다시 가볼게요. 마시고 다운, 내쉬면서 후. 키 높이는 절대 변하지 않고 두 팔이 올라갈 때 어깨가 따라 올라가지 않을게요. 다시 두 팔 아래로 다운, 내쉬면서 후 위로 올라가 어깨 편안하게지만 애기 배로 약간 뒤로 계속 당기는 느낌으로 써주세요. 마지막 유지, 셋, 둘. 자, 정수리도 내 책을 계속 천장 위 방향으로 올라갈 거야 라는 느낌으로 챙겨줬다가 땡 제자리 돌아옵니다. 자, 그 다음은 의자 아래 바닥에 내려오신 상태로 가실 거예요. 어, 매트 있으신 분들은 매트 깔고 진행해 주셔도 됩니다. 자, 두 무릎은 되도록 이제 애기 배를 생각해서 약간 양쪽으로 벌려놓고 두 발은 서로 모아준 상태에서 의자 위에 팔꿈치를 굽혀서 손바닥, 의자, 바닥. 자, 그때 어깨 아래 팔꿈치가 기둥이고 골반 아래 무릎이 양쪽으로 벌려진 상태에서 등이 아직 굽어지거나 또는 완전히 뒤로 꺾이지 않은 상태에서 시작하실 거예요. 자, 되도록 애기 배가 계속 아래쪽으로 밀리기 쉬우니 최대한 잡아준다고 생각해 주시면서 진행해 주세요. 자, 캣 스트레칭이에요. 마시고 내쉬는 숨에 꼬리뼈부터 말아서 등을 동그랗게 고양이처럼 말아 올린다고 생각. 이때 애기 배가 너무 낑기지 않을 정도로만 등을 동그랗게 말아주실 때 시선은 자연스럽게 애기 배를 바라보시고 다시 제자리 등 평평하게 엉덩이를 뒤로 길게 늘려냈다가 자, 이제는 반대로 가요. 코끝을 앞쪽 멀리 바라보시면서 팔꿈치로 의자를 더 눌러내서 가슴을 앞쪽으로 뽑는다고 생각. 자, 그때 고개가 과도하게 뒤로 젖혀지지 않도록 조심해 주시면서, 그리고 아기 배가 과하게 아래쪽으로 내려가지 않게 잡아준 상태에서 위에만 움직여 주실 수 있게 열어내보세요. 마치 등 뒤에 날개뼈를 엉덩이 쪽으로 딱 조여낸다고 생각해 주셨다가 다시 제자리. 자, 다시 반대로 갈게요. 꼬리뼈부터 말아서 아랫등, 동글, 윗등까지 고른 커브를 잘 만들어내 주셨으면 다시 등 편편하게 가져가 호흡 자연스럽게 코끝 위로, 가슴 위로, 아기배 너무 앞으로 밀리지 않도록 약간 잡은 상태에서 더 뽑아내 올려주시고 다시 제자리 돌아옵니다. 자, 이젠 팔꿈치까지 펴서 한번 가보실 건데 팔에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어깨 귀가 멀어진 상태에서 마시고 내쉬는 숨 똑같이 꼬리뼈부터 말아서 등을 동글동글동글. 여기서 더 가능하신 분들은 팔에 힘을 가져가고 손바닥으로 바닥을 꽉 눌러낸 상태에서 팔꿈치를 떼서 등을 더 동그랗게 증가시켜 주실 거예요. 다시 팔꿈치를 천천히 대서 등 편편하게 돌아왔다가 이제는 반대로 코끝을 위로 끌어올려 가슴을 앞쪽으로 뽑아내고 아기배 밀리지 않도록 잡아주셨으면 팔꿈치 더 가능하신 분들 위로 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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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을 더 위로 보여주실 수 있어요. 다시 마시고 제자리 돌아옵니다. 한 세트만 더 진행할게요. 꼬리뼈부터 말아서 아랫등, 중간등, 윗등까지 동글. 더 가능하신 분들은 손바닥을 짚어 팔꿈치까지 펴서 고른 커브를 만들어 주셨다가 다시 팔꿈치를 굽혀서 제자리 돌아오고, 자, 아기배 앞으로 많이 밀리지 않도록 잡고 코끝 앞쪽, 가슴 앞쪽, 이때 어깨가 귀와 가까워지지 않도록 손 짚어서 팔꿈치를 떼서 가슴을 더 열어서 굽은 등을 쫙 펴는 느낌으로 유지. 셋, 둘, 하나, 앤 그대로 정면 돌아옵니다. 자, 이제는 전거근이라는 근육을 활성화하면서 내 고관절 힙 힌지 하는 동작까지 한번 넘어가 보실 건데요. 자, 아까처럼 팔꿈치를 동일하게 굽혀서 의자에 놓아주신 뒤 손바닥이 천장을 바라봐서 쇄골을 넓게 열어준다고 생각해 보실 거예요. 자, 이때도 등이 말리거나 또는 허리가 과하게 꺾이지 않도록 딱 챙겨주셨고, 여기에서 시선 가슴이 바라보는 쪽으로 바라봐 시작.
마시고 내쉬는 숨에 팔꿈치로 의자를 더 눌러낸다고 생각하셔서 가슴을 위로 채워도 등이 이렇게 말릴 정도까지는 안 올라가실 거예요. 그래도 계속 위로 딱 버텨내고 있는 힘은 존재되어야 합니다. 자, 그 상태에서 네, 손등 팔을 의자를 앞쪽으로 밀어낸다 생각하시면서 속옷 라인을 더 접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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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팔꿈치를 펴낼 수 있을 만큼 내려왔다가 다시 발꿈치 굽히고 엉덩이도 제 위치 제자리로 돌아가는 게 하나예요. 다시 갈게요. 가슴 에너지 위로 띄었고 손등으로 그대로 의자를 앞쪽으로 밀어낸다고 생각하시면서 여기 속옷 라인도 접어주셔서 같이 밀고 밀고 오시는 동안에도 어깨가 뚝 떨어지지 않도록 버티고 내 꼬리뼈가 너무 말리거나 또는 애기배가 너무 아래쪽으로 밀리지 않도록 또 주의해 주시면서 가셔야겠죠. 그러니까 단 한 번도 힘이 풀리지 않은 상태에서 진행을 해주셔야 합니다. 다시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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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고 내쉬는 숨 가요. 뒤로 엉덩이가, 두 엉덩이가 길어지는 느낌과 함께 내 날개뼈 가슴을 더 채워서 그대로 이동했다가 다시 정면 다섯 번 정도 반복해 줍니다. 앞쪽으로 후 정수리는 계속 길어지는 느낌으로 잡아주실 거고 다시 팔꿈치를 굽혀서 돌아왔다가 두 번 더 가요. 내쉬면서 후. 자, 이때, 어, 되도록 갈비뼈에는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괜찮지만 내 갈비뼈가 너무 과도하게 아래쪽으로 내밀어지지 않도록 또 안정화시켜 주시면서 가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자, 그래서 이 동작 이렇게 가주셨으면 여기에서 시작합니다. 허리가 꺾여서 허리 통증이 느껴지실 수도 있거든요. 최대한 애기배 잘 뒤로 감쌌고 여기에서 이제 한 팔 한 팔 떼서 앞쪽 허벅지 길어진 상태에서 버텨요. 다시 두 팔꿈치 놓고 앞쪽으로 굽혀서 밀고 왔다가 다시 뒤로 밀고 가고 여기에서 허벅지 뒤꿈치 뚝 떨어지지 않도록 한 팔 한 팔 앞으로 나란히 버티고 M 다시 발꿈치 놓고 M 제자리. 자, 허벅지 앞쪽에 어, 근육들이 길어진 상태로 힘을 굉장히 많이 내고 있어요. 다시 뒤로 무릎을 접고 속옷 라인을 접었어요. 한 팔 한 팔 나란히 버티고 유지. 셋, 더 가능하신 분들은 버티면서 두 팔도 네, 귀 옆쪽으로. 둘, 애기배 너무 앞으로 밀리지 않도록 챙기고요. 하나, 앤 그대로 양손 놓고 어, 올라오실게요.
자, 가볍게 스트레칭 가보실 건데 양손 지퍼 엉덩이 번쩍 올라오셨으면 네, 왼팔 안으로 오른팔을 그대로 뻗어서 의자에 목과 오른쪽 어깨를 편안하게 내려보실 거예요. 자, 이 왼손 짚은 힘으로 가슴을 자연스럽게 열어냈다가 다시 마시고 돌아오고 한 번 더 과하게 가진 않으실 거예요. 근데 골반이 한쪽으로 빠지거나 틀어지지 않도록 또 계속 뒤로 꼬리 엉덩이 and 다시 반대쪽도 똑같이 진행합니다. 자, 오른팔 안쪽으로 왼팔을 쭉 뻗어내려서 편안하게 목 대주시고 오른손 짚은 네, 손바닥 힘을 도움받아서 가슴을 열어냈다가 다시 정면 and 제자리 돌아오실게요. 옆으로 누운 상태에서 오른손으로 얼굴 편안하게 왼다리는 뻗었을 때 종아리 중앙 부분에 의자 끝이 딱 닿을 수 있도록 아래 오른다리 편안하게 지지해 주신 상태에서 자, 애기배 너무 아래쪽 말고 약간 끌어올린다고 생각. 마시는 숨 이 골반 앞뒤로 넘어가지 않게 발을 그대로 밀어냈다가 다시 골반을 위로 훅 들어 동작이에요. 다시 마시는 숨 골반을 아래로 끌어내리고 그럼 골반이 이의 오른쪽 골반보다 왼쪽 골반이 더 아래쪽으로 기울여진 상태. 다시 이 골반을 여기 골반에 맞춰서 훅 끌어올려 주시는 거 하나. 마시고 보냈다가 내쉬면서 훅. 한 번 더요. 골반의 움직임 아래로. And 훅 끌어올려 주셨으면 이제 이 골반 움직이지 않게 다리만 천장 위로 많이 올라오실 필요 없어요. 옆엉덩이 끈끈함 유지해 주시면서 내려오실 때도 쿵 떨어지지 않게 컨트롤. 다시 후 올라가는 내내 애기배 뚝 떨어져 있지 않도록 약간 더 끌어올려서 가주세요. 다시 다운. 내쉬면서 네 번 더 후 끌어올리고 and down 내려왔다가 세 번 더요. 후. 정수리 계속 위로 길어져요. 다시 다운 두 번 더 후 끌어올릴 때, 자, 이 골반 최대한 얼음 마시고 한 번 더 훅 올라왔으면, 자, 작게 서클. 골반이 최대한 움직이지 않게 왼손으로도 고정시켜서 서클 그려주실게요. 셋, 둘, 하나. 자, 그대로 무릎을 접어서 허벅지 갖고 왔다가 의자 아래로 쏙 한번 넣어서 내려줬다가 다시 무릎을 접고 위로 올려서 up. 자, 이제 무릎 발등은 앞쪽을 바라보고 있는 상태를 유지해 주실 거예요.
아래로 견고하게. 다시 up 올라왔다가 down. 자, 이제 아래 오른다리 뻗어서 그대로 위 방향으로 up. 애기배 확실하게 잡고 and down. 훅. 허벅지 안쪽에 힘 써서 조여내세요. 다시 down, 세 개 더. 훅 끌어올렸다가 and down, 두 개 더. 훅 and 마지막 훅 끌어올리고 버티고 and 무릎 접어서 편안하게 이제 지지해 주신 상태. 자, 옆면에 다 대주시고 왼발 의자 꽉 눌러내셔서 엉덩이를 번쩍 들어 올려주세요. 자, 최대한 내 코끝 무너지지 않도록 다시 살포시 down 내쉬면서 훅 올라갈게요. 안쪽에 힘도 느끼고 바깥쪽 엉덩이 힘도 느끼고 애기배 같이 에너지를 끌어올려서 and down 두 번 더 훅 올라가요. 자, 이때 종아리가 너무 다운 부분이 아프신 분들은 수건을 깔아서 대고 가주셔도 돼요. 다시 down 한 번 더 훅 끌어올렸다가 유지. 셋, 둘, 하나, and. 자, 이 상태 들어 올린 상태에서 여기 박스가 최대한 움직이지 않도록 무릎을 접어가지고 오셔서 허벅지 갖고 왔다가 의자 아래로 천천히 무릎을 펴고 다시 무릎을 접었다가 위로 들어 올려 피는 동안에도 골반이 뒤로 넘어가지 않도록 버텨내시면서 가줍니다. 자, 한 다섯 번 정도 반복해 주셨으면 오른다리 내려놓고 자, 왼 다리 아래 지지를 정확하게 해놓고 시작합니다. 마시고 오른다리 의자를 꽉 눌러내셔서 내쉬는 숨에 왼다리도 꽉 바닥을 눌러내셔서 왼쪽 엉덩이 애기배를 위로 훅 들어 올려주실 거예요. 자, 이때 바닥에 닿은 왼쪽 골반의 힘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요. 자, 여기 옆면을 확실하게 올리는
느낌으로 and 다시 down, 쿵 떨어지지 않게 컨트롤. 다시 위로 up 올라가실 때 옆 엉덩이 힘, 허벅지 안쪽에 힘, 내 복부도 살포시 애기배 뒤로 감싸는 느낌 그대로 갔다가 다시 down. 두 번 더 가요. And 훅. 자, side plank라고 생각하셔서 엉덩이 떨어지지 않게 버티고 다시 down. 자, 이 다리는 정확하게 지지해 주셔야 돼요. And 한 번 더. 훅.
끌어올리고 자, 이 손도 여기 천장 위로 뻗어서 유지. 정수리부터 발까지 계속 뻗어나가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and down.
자, 마지막은 와이드 스쿼트 동작 들어가실 건데요. 두 다리를 의자 바깥쪽으로 넓게 벌렸을 때 두 번째 발끝 무릎이 양쪽 대각선을 바라볼 수 있도록 챙기고 양손 허벅지 위에 올려서 자, 안전하게 상체 곧게 인사하듯이 십오 도 각도 내려놓고 발바닥 바닥으로 꽉 눌러내셔서 엉덩이를 의자에서 살짝 떼주실 거예요. 에너지가 아래 말고 더 위로 올라간다고 생각해 주셨다가 다시 엉덩이 쿵 떨어지지 않게 처음처럼 돌아오는 것도 중요하고요. 다시 상체를 앞으로 기울이고 발바닥 바닥을 꾹 눌러내서 올라왔을 때 엉덩이를 허벅지를 바깥쪽으로 랩을 감싼다 생각하시면서 조여가지고 오실 거예요. 다시 엉덩이 살포시 다운. 세 개 더 가요. And, 후. 이때 등이 굽어지거나 허리가 아래로 너무 밀리지 않도록 잡아주시면서 and down, 두 번 더. 후. 자, 무릎이 안쪽으로 말리기 쉬워요. 최대한 계속 대각선으로 뻗어나가 주세요. And 다시 다운, 한 번 더. 훅 올렸다가 자, 이 상태에서 팔꿈치 접어서 나만 할 수 있게 바운스. 하나, 둘, 셋, 넷 버텨요. 유지. 셋, 둘, 하나, and down. 자, 이제 마지막 엉덩이 스트레칭 마무리 들어갈 건데요. 두 다리 십일자 모아가지고 오셔서 왼쪽 발목을 번쩍 오른 무릎 위에 허벅지에 올려놓고 가실 거예요. 양손 양쪽 의자를 딱 받쳐주시고 마시고 키 커졌다가 내쉬는 숨에 애기 배를 이 안에 그냥 살포시 넣는다고 생각해 주시면서 왼쪽 엉덩이 스트레칭 들어갈 때 한쪽 엉덩이 의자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두 엉덩이 오 대 오로 다 눌러내시면서 내려오고 다시 위로 up. 한 번 더 스트레칭. 이때도 되도록 두, 등이 굽어지지 않도록 챙겨주시면서 내려오세요. 유지. 셋, 둘, 하나. And 올라오셔서 반대쪽도 동일하게 체인지요. 자, 이 무릎 과도하게 올라오시는 분들은 살포시 무릎을 바닥 쪽으로 한번 지그시 밀어내시고 양손 차렷, 등펴 내쉬는 숨의 상체 곧게 엉덩이 뻐근하게 스트레칭 느껴주시면서 다시 up 올라왔다가 한 번 더 후 내려오고 유지해요. 셋, 둘, 하나, and 정면. 자, 양손 두 주먹 가볍게 쥐셔서 저희 잔뜩 끌어내렸던 어깨 위로 으쓱 끌어올렸다가 아래로 덜썩. 한 번 더 으쓱 삼 초 버텨요. 셋, 둘, 하나, 덜썩.